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하여 성녀 파우스티나의 일기에서 성녀 파우스티나의 일기 제1권 83번. 이것을 기록하여라. 내가 정의의 심판관으로 오기 전에 나는 먼저 자비의 왕으로 올 것이다. 심판의 날이 오기 전에 다음과 같은 징표가 하늘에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알려줄 것이다. 그때 하늘의 모든 빛은 사라지고 크나큰 암흑이 온 세상을 덮을 것이다. 그런 후 하늘에는 십자가의 표지가 나타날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구세주의 손과 발의 상처로부터 거대한 빛이 나타나서 세상을 얼마 동안 밝혀줄 것이다. 마지막 날이 오기 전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참고, 이것은 주님의 재림 전에 일어날 대경고 사건을 뜻한다. 이미 1961년 스페인의 가라반달에서 예언되었으며 2010년부터 진리의 책에서 예언한 대경고 사건이다. 이때 약 15분 동안 세상은 정지할 것이며 지구상에 존재하는 7세 이상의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개별적으로 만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일생 자신이 지은 모든 죄를 보게 되고 그것은 일종의 소심판이 될 것이며 연옥을 체험하고 지옥불의 고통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대죄 상태에 있는 자들은 자신들의 죄를 보고 충격을 받아 많은 이들이 급사할 것이다. 성녀 파우스티나의 일기 제1권 429번. 1935년 5월 어느 날 하느님께서 나를 위해 마련하신 크나큰 계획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 나는 그 계획의 어마어마함에 놀랐고 나는 도저히 그 계획을 수행할 능력이 없다고 느껴졌다. 그래서 나는 하느님과의 내적 대화를 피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나는 내 영혼 안에서 강력하고도 분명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 나의 재림을 위해서 네가 이 세상을 준비시켜야 한다. 이 말씀은 나에게 깊이 새겨졌고 나는 아주 잘 이해했고 의심하지 않았다. 성녀 파우스티나의 일기 제2권 635번. 1936년 3월 25일 오늘 하느님의 어머니께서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 세상에 구세주를 주었다. 그러니까 너도 이 세상에 그분의 위대한 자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어야 한다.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위해 이 세상을 준비시켜야 한다. 이제 두 번째로 오시는 주님은 자비로운 구세주가 아닌 정의의 심판자로 오실 것이다.
오, 그날이 얼마나 무서울 것인지. 그날은 정의의 날, 거룩한 분노의 날이 될 것이다. 천사들도 그분 앞에서는 벌벌 떤다. 자비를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는 동안 영혼들에게 이 위대한 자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어라. 만일 네가 지금 침묵을 지킨다면 그 무서운 날에 너는 너무나 많은 영혼들에 대하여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말고 끝까지 충실하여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성녀 파우스티나의 일기 제2권 848번. 1936년 12월 26일 미사 중에 나는 또다시 아기 예수님을 보았다. 오후에 고백성사를 보고 신부님에게서 받은 보속으로 하느님 자비의 기도 5단을 바치고 있었는데 나는 이런 소리를 들었다. 오, 하느님의 자비기도 5단을 바치는 영혼들에게 나는 크나큰 은총을 베풀 것이다. 내 자비의 깊은 심연은 이 5단 기도를 바치는 사람들을 위해 움직이고 있다. 내 딸아, 이 말을 기록하여라. 온 세상에 내 자비를 이야기하여라. 모든 인류가 한없이 깊은 내 자비를 알도록 해주어라. 이것은 시간의 끝이 되었다는 표지이다. 그 다음에는 정의 날이 올 것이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는 동안 사람들이 내 자비의 샘으로 올 수 있게 하여라. 사람들로 하여금 내 심장에서 쏟아져 나온 물과 피로 도움을 받게 해 주어라. 성녀 파우스티나. 오 인간의 영혼들이여, 하느님께서 진노하시는 날에 대체 당신들은 어디 가서 숨을 것입니까? 지금 서둘러 하느님 자비의 샘에서 피난처를 구하십시오. 성녀 파우스티나의 일기 제6권 1732번. 나는 내 조국 폴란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나는 폴란드를 각별히 사랑했다. 폴란드가 나의 뜻에 순종한다면 나는 폴란드를 강하고 거룩한 나라가 되게 할 것이다. 폴란드로부터 나의 재림을 위해서 온 세상을 준비시킬 불꽃이 나올 것이다. 진리의 책 1권 124번. 성녀 파우스티나에 의해 현시된 하느님의 자비인 대경고.
이 대경고는 파우스티나 수녀에게 준 내 하느님 자비가 현시되는 것이다. 내 자비의 이 위대한 행위는 예고되었으며 내 위대한 자비가 전체 세상을 감싸게 되는 것은 대경고 동안이다. 내 피와 물이 세차게 흘러나와 그 결과 너희는 드디어 진리를 모두 알게 될 것이다. 나를 혹은 내 영원하신 아버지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이 사건이 일어날 것이라고 전하여라. 그래서 그 일이 일어날 때 그들은 대경고 동안에 사탄의 손아귀로부터 수백만의 영혼들을 구원할 내 자비의 충격을 견딜 능력이 있을 것이다. 진리가 계시될 때 그토록 많은 영혼들을 지옥불로부터 구원하게 될 것이다.